여기서도 향기로운 점액을 발라주고, 자, 이제 보스 잡으러 가보죠. 네, 여기도 그 뭐지? 시작의 화토프를 열 수 있는, 아하, 아프다 임마. 잠깐, 잠깐, 잠깐. 아이야. 잠깐만, 아이야. 야야야야야, 어딨다. 어디가? 야, 이 자식아, 야, 이 자식아, 임마. 어? 아, 이 자식아. 아, 저것이 또 어디서 토사물을 뱉고 있어. 아하, 방패 좋죠? 예, 저거 잡히면은 또 이상한 공격 받거든요. 예, 이거 그냥 이렇게 때리는 거 맞춰서 이렇게 숑숑 굴러주면, 예, 오오오오오오오, 어워, 워워, 긴장, 야야야야야, 진정해, 진정해. 그렇게 휘두르는 거 아니다. 아, 이 자식아. 또 토하죠. 니 뭐 저녁을 잘못 먹었냐? 왜 자꾸 토하냐? 예, 구르고, 구르고, 또 구르고. 예, 이렇게 한 대씩. 아, 또, 니 저녁 뭐 먹었어 도대체? 왜 자꾸 토하는 거야? 잘못 먹었어? 이 자식이요. 자꾸. 아우, 좋아. 예, 맞춰서 그냥 이렇게, 이렇게. 예. 날달아, 어여여. 예, 날다람쥐처럼 이렇게 쫑쫑. 예, 피해 주시면. 아, 요거는 피해야 돼요. 하, 아프다, 엄마. 예, 저거는 광역기라서 피해 주셔야 해. 아우! 아우! 야, 이 자식아, 임마. 야, 이 자식아. 야, 이 자식아. 야, 이 자식아. 오오오오오. 아, 기름 묻었다. 이거 불 타면은 큰일 나죠, 이제. 아, 저 토하는 게 기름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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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야, 미안해. 내가 일부러 팔 뜯은 건 아니야. 미안해. 미안해. 뭐야. 팔 뜯으니까 뭔가 아이템을 주네요. 파로스의 돌 주네요. 파로스의 돌.